다음으로 저희가 찾은 곳은 파주시 적성면의 한 산촌 마을인데요. 한적한 이곳에 마을기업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야.
우와. 혹시 여기는 어떤 마을 기업인가요? 딱 봐도 마을 기업이라서 어떤 마을
아, 맞습니다.
<laughs>
예.
기업이죠?
저희는 이제 푸드팜이라고 합니다.
네. 푸드팜은?
농산물 판매하는 장소.
이 마을기업은 갓 수확한 싱싱한 농산물을 신선하게 판매할 수 없을까라는 생각에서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마을 밭에서 각종 농산물 재배를 시작으로 판매까지 이어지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죠. 결과적으로 생산자는 자신 있게 농산물을 선보이고 소비자는 품질 좋은 농산물을 구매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곳에서는 어떤 제품들이 판매가 되나요?
파주는 전통적으로 인삼이나 콩, 쌀을 기본적으로 하고 있고요.
네.
특히 저희 마을은 산머루 마을입니다. 예,
머루!
오.
산머루를 소재로 한 술이나 음료, 잼 이런 것들을 홍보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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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과, 버섯, 블루베리, 그다음에 콩 종류도 다양하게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곳 적성의 머루가 맛있는 이유 그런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이 감악산 자락에 저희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네.
일교차가 큰 영향 때문에 당도가 높다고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겠죠.
예,
아, 그래서 이 적성 머루가 아주 유명하고 최상급이다.
유명합니다. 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 주변에 뭐 농장 같은 거 저희가 구경할 수 있나요?
지금 무배추는 볼 수 있겠네요. 예, 이제 이달 말부터 김장을 해야 되니까 배추밭을 한번 잠깐 보시죠.
무배추. 예.
네, 좋아요.
네, 가시죠.
앞장 서시죠. 파머.
배추맛.
<laughs> 파머. 어디로 갑니까? <laughs> 이쪽에.
우와, 배추맛이다.
김장철을 앞두고 각종 채소가 수확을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싱싱한 농산물을 눈앞에서 직접 보니 더 믿음이 가더라고요.
마을 전체가 푸드팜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다 이 여기서 나온 게 이쪽으로 오는 겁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희는 적성면 전체 지역입니다. 파주시에서 가장 넓은 지역이고 또 농촌 지역이다 보니까 농산물이 상당히 많이 생산이 되는데 특히 저희가 취급하는 것은 고령화된 농민들 그리고 영세한 규모의 농업인들, 예, 이분들 물건을 우선적으로 판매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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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것도 좋다.
네,
여기 품질에 대해서는 확신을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까?
맞습니다.
평은 어때요?
네, 좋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경력이 오래되신 분들이기 때문에 예, 품질만큼은 자신이 있는데 수량은 많지는 않습니다.
네. 아, 그렇지.
그래서 그 제품에 대한 가치, 예, 그것만 인정을 좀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약간 느낌상 적성 리미티드 에디션?
맞습니다.
뭐 약간 이렇게 가면 이제 젊은 사람들도 좋아하지 않을까.
아.
그렇죠, 그렇죠.
아이디어 한번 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예.
와. 오, 매장.
마을 기업에서 생산하는 품질 좋은 농산물은 현재 학교 급식에도 이용되고 있는데요. 이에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새로운 판로를 확대해 나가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팔고 있는 게 적성면에서 낳고 자란 걸 팔고 계시다 이거죠?
맞습니다. 예.
오, 저런 거?
오, 그러면
요런 게 그런 겁니까?
네, 여주라는 상품입니다.
오, 진짜네요. 여기 써 있어요.
예.
적성면이라고 써 있어.
이야, 맞네요. 적성면. 이야.
객현리로 써 있어요. 객현리 어디예요? 아,
여기입니다.
아, 여기 바로 여기서 나고 자란 여주.
여기에요.
네.
그러면 여기서 판매가 된 이 수익은 좀
<laughs>
네.
어떻게 되나요?
저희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운영하는 그 비용이 있습니다.
네.
급식을 위해서 이제 차량 운영이 2대가 되고 있고요.
음.
그다음에 인력이라든지 판매할 수 있는 분들의 인건비, 그다음에 시설 유지비를 제외하고서는 지역사회의 축제라든지 행사에 찬조를 하고요.
음. 네. 네.
파주시 장애인종합복지관에 일부 기부 행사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앞으로 마을 기업에 대한 계획이 있으신가요?
예. 지금 이제 저희들이 생산하는 그 신선 농산물들을 일부는 그 유통기간이 짧기 때문에 가공 시설을 조금 준비하고 있고요.
네. 네. 음.
계속해서 지속적인 그 판매를 위해서 온라인 플랫폼 회사하고 접촉을 해서 판매 준비를 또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니, 품질 자체는 어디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완전 최상급이기 때문에
맞아요.
네.
네.
앞으로도 튼튼한 마을기업, 완전 마을 대기업으로 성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